오늘부터 우리들 영적 성숙이라는 큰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절망의 끝에서 책임을 외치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오늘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절망의 끝에서 책임을 외치자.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마치 분노가 전염병처럼 번져가고 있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 곳곳에서 분노 조절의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의 신음소리가 가득하고 아무런 또한 죄책감이 없이 일어나는 묻지마 범죄가 마치 사회적인 병리현상처럼 번져가면서 우리들의 마음을 참 아프게도 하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아는 것은 있어요. 세상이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졌는데 우리 사회의 어두운 그늘은 점점 더 짙어져만 가고 세상은 점점 더 악해져 가는 것을 우리가 날마다 목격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한 심리학자가 인간의 마음속에 분노가 싹 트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게 됩니다. 사랑받고 싶은 욕구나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채워지지 않을 때 이런 분노가 생긴다고 합니다. 또는 간절히 소망하고 목표하던 길이 거대한 벽 앞에서 완전히 막혀버릴 때 그 깊은 좌절감이 분노가 되고 그 분노가 조절이 안 되면 폭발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분노라는 것은 반드시 누군가를 향한 복수로 운동력을 발휘하게 되고 엉뚱한 곳을 향한 화풀이의 형태로 나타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영장류 회고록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 보면 이러한 분노의 흐름이 얼마나 본능적인지를 보여주는 아주 흥미로운 관찰 기록이 있습니다. 거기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개코 원숭이가 있는데 개코 원숭이 그 무리에서 서열 싸움에서 진 수컷 원숭이는 그 분노를 이기지 못해서 분풀이할 대상을 찾아 주위를 두리번거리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자기보다 약해 보이는 다른 수컷을 발견하게 되면 맹렬하게 자기보다 약해 보이는 수컷을 향해서 돌진하고 그 원숭이에게 자기의 화를 분풀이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나가던 그 수컷 원숭이 무슨 죄가 있어요? 갑자기 지나가다가 돌에 맞은 거잖아요. 느닷없이 공격을 당한 그 원숭이는 얼마나 억울하고 분하겠어요. 그 화를 어디에다 풀 데가 없으니까 이번에는 자기보다 힘이 없는 암컷 원숭이에게 달려가서 <laughs> 그 화를 풀어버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가만히 있는 아무 이유 없이 있었던 그 암컷 원숭이는 뭐가 돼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렇게 아무 이유 없이 공격당한 그 암수 노크는 너무나 억울한 거예요. 그 화를 자기보다 더 약한 어린 새끼 개코 원숭이를 찰싹찰싹 때리면서 그 화를 푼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새끼 원숭이는 뭔 죄가 있어요? 그 영문도 모르고 맞은 그 어린 원숭이는 또 화가 나잖아요. 자기가 할 수 있는 유일한 행동은 뭘까요? 자기보다 더 약하고 아무런 방어 능력이 없는 갓 태어난 새끼에게 가가지고 막 때린다고 해요. 이 모든 과정이 몇 초 만에 일어난 줄 아세요? 십오 초 걸린다고 그래요. 십오 초. 분노와 폭력의 악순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물원에 가면 원숭이들이 이렇게 막 모여있는 그런 큰 우리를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아무 일도 안 했는데 제가 우리들이 아무 일도 안 했는데 갑자기 원숭이들이 막 소리를 지르고 막 이리 뛰고 저리 뛰는 광경을 보실 거예요. 그 광경은 왜 그래요? 예, 이런 사연이 있는 거예요. <laughs> 누가 누구를 때리니까 어, 화가 나가지고 저기 가서 때려버리고 또 저기 가서 때리니까 나보다 약한 사람 가서 막 때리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노로부터 시작된 폭력과 고통이 어떻게 흘러요? 강한 자로부터 가장 약한 자를 향해서 끊임없이 흘려져 내려가는 게 이게 뭐예요? 이게 동물의 왕국이에요. 동물의 왕국. 예. 그런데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의 모습이 그 동물들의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닌지, 사람 사는 세상에 대해야 되는데 우리가 동물의 왕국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 어떠세요? 저는 그런 두려운 마음으로 보게 됩니다. 문화가 발전하는 것 같고 문명이 발전하는 것 같은데 이 분노를 억제를 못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고난이 찾아올 때 그래서 그 고통의 책임을 철저하게 다른 사람에게 돌려요. 나는 책임 없습니다. 아, 자기가 저질러 놓고. 그리고 나의 분노를 나보다 악한 사람, 약한 자들에게 쏟아내는 그런 비극적인 일들이 우리 안에, 우리 가정 안에, 우리 사회 안에 너무나도 아무렇지도 않게 만연해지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누구예요? 동물. <laughs> 여러분 누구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거룩하고 영적인 존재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는 눈앞에 닥친 고난과 아픔 속에서 현상만 바라보고 분노하고 절망할 것이 아니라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의 손길과 그 이면에 숨겨진 영적인 세계를 바라보아야 할 믿음의 책임이 우리 가운데 주어졌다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고난과 기근 속에는 반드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가 숨겨져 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끔찍한 칠 년이라는 대흉년 속에는 하나님께서 야곱의 가정을 새롭게 하시고 그 가족 구성원들의 영혼을 정결하게 하시는 놀라운 영적 성숙의 복을 주시려는 위대한 계획이 담겨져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절망의 한복판에서 어떻게 성숙이라는 꽃을 피어나는지를 우리가 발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고난을 해석하는 새로운 눈이 열리는 그런 복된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먼저 말씀의 배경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야곱의 아들들이 우여곡절 끝에, 온갖 우여곡절 끝에 이집트에서 양식을 구해서 마침내 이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얼마나 몸이 피곤할까요? 피곤한 몸을 이끌고 아버지와 가족들 앞에서 의기양양하게 이제 양식자루를, 많은 양식은 아니어도 양식자루를 이제 풀어놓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 양식으로 당분간은 우리 가족이 굶주리지 않겠구나라는 그들의 마음속에는 잠깐의 안도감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상상하지도 못했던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심장이 멎는 듯한 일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자신들이 애굽 땅에서 양식값으로 이미 지불했기 때문에 없어야 했던 돈뭉치가 한 사람도 아니고 각 사람의 자루 속에서 그대로 발견된 거예요. 삼십오 절 말씀 한번 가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각기 자루를 쏟고 본즉 각 사람의 돈뭉치가 그 자루 속에 있는지라. 그들과 그들의 아버지가 돈뭉치를 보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어, 다 두려워하니. 기뻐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laughs> 이거 큰일 난 거예요. 기쁨은 이제 온데간데 사라져버린 거예요. 소름 끼치는, 닭살 돋는, 예, 그렇죠? 공포의 순간이 되어버렸습니다. 변해버렸어요. 기쁨은 온데간데 없어졌어요. 왜 두려워했을까요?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이집트의 총리가 요셉인 줄 모르잖아요. 우리는 알지만서도 만약 이집트의 총리가 요셉이 아니었다면 진짜 다른 사람이었으면 이후에 이제 어떤 일이 전개가 되어야 돼요? 다시 베냐민을 데리고 양식을 얻으러 가야 되는데 다시 그 총리 앞에 섰을 때 그 총리가 이 사람들을 뭐라고 이야기를 할 것 같으세요? 이 나쁜 놈들 같으니라고. 응? 양식을 줬더니 돈도 지불하지 않고 사기쳐가지고 거저 가져간다고? 어? 그런데 무슨 낯짝으로 또 나타난다고? 예. 이렇게 말하면서 그 자리에서 죽여라! 그죠?
목숨을 거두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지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다음에 양식을 구하러 이집트에 가는 날은 그들의 목숨이 끊어질 날이 되는 겁니다. 이런 함정에 빠져버렸는데 어찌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아버지 야곱의 입장에서도 그야말로 속이 터져 죽을 일이에요. 지금 아들들은 계속해서 베냐민을 데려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해요. 애굽으로 가는 길이 뻔히 죽으러 가는 길인 걸 아는데 어떻게 내 생명과 같은 베냐민을 데려가라고 내어줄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 끔찍한 상황 가운데서 침묵을 깨고 아버지 야곱이 하도 어이가 없어서 속 터져 죽는 그런 마음을 이제 고백하게 됩니다. 절규를 한다라는 거죠. 그의 영혼 깊은 곳에부터 절망이 가득한 탄식이 터져나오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할까요? 삼십육 절 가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이 너희가 나에게 내 자식들을 잃게 하도다. 요셉도 없어졌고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베냐민을 또 빼앗아 가고자 하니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이 노년의 아버지의 절규가 느껴지세요? 들려지십니까? 먼저 아들들 향한 원망을 쏟아냅니다. 너희들 때문에, 너희들 때문에 <laughs> 내 자식들 다 잃어버리게 생겼다, 이 녀석들아. <laughs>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냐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상실의 목록을 하나씩 하나씩 그들에게 읊조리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뭐라고 얘기를 해요? 요셉도 없어졌고 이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단 한 번도 아물지 않았던 그 상처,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잃었던 그 고통이 다시 그의 심장을 후벼 파고 있다라는 거죠. 겨우겨우 내가 말 안 하고 참고 인내하고 있었는데 이 녀석들이 와가지고 또 그 아픈 상처를 건드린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를 해요? 시므온도 없어졌거늘. 아니, 양식 구하라고 보내놨더니 애먹은 또 아들 하나 잃어버리고 온 거죠. 이집트의 볼모로 잡혀버린 그 시므온, 그 아들의 얼굴이 눈앞에 아른거리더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라고요? 그런데 이제 베냐민까지 빼앗아 가려고 하냐. 참, 이 녀석들이 참, 그죠? 사랑하는 아내 라헬이 남긴 마지막 혈육, 자신의 생명과도 같은 아들 베냐민마저 잃을 수 있다는 공포가 그를 버틸 수 없게 만들었어요. 완전히 무너지게 만들어 봅니다. 이게 뭐예요? 야곱의 절규예요. 그리고 마침내 야곱은 이렇게 탄식하게 됩니다. 그 다음 뭐라고 나오냐면 이는 다 나를 해롭게 함이로다. 이게 그 제가 생각할 때 좀 번역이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영어 성경을 보면 어떻게 이렇게 되어 있냐면 everything is against me 이렇게 해석이 되잖아. 더 원어에 가까운 뭐라고 하면 all these things are against me. against는 뭐냐면 대적이라는 뜻, 대적한다라는 뜻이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모든 것이 나를 대적하는구나 이렇게 해석되는 게 더 저 원어의 느낌에 가깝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도 세상도 <laughs> 그리고 내 자식들마저도 다 나를 대적하는구나, 다 나를 무너뜨리고 아예 작정을 했구나, 이 얘기예요. 이것이 바로 누구의 고백이냐면 이스라엘의 민족이 시작이 되었던 믿음의 조상 야곱의 솔직한 고백입니다. 야곱은 지금 완전히 영적인 침체와 자기 연민의 늪에 깊이 빠져버린 겁니다. 가정의 기둥인 아버지가 이렇게 무너져 내리는데 그 가정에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야말로 완전한 절망의 밤이 그 가정을 완전히 뒤덮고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아버지가 탄식하고 모두가 절망하는 어둠만이 가장 짙게 깔렸던 바로 그 순간에 아무도 예상하지도 못했던 한 줄기 빛이 비추기 시작합니다. 가장 어둡고 가장 소망 없어 보이던 한 사람의 입에서 놀라운 말이 터져 나오게 됩니다. 그의 이름이 누구냐면 루벤입니다. 삼십칠 절 말씀으로 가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루벤이 그의 아버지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오지 아니하거든 내 두 아들을 죽이소서. 그를 내 손에 맡기소서. 내가 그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리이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아버지는 베냐민을 절대 보낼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 이제 버티시는 거예요. 못 보내! <laughs> 못 보내! 이러는 거예요. 하지만 베냐민을 데려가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돼요? 가족들은 굶어 죽으면 돼요. <laughs> 그죠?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그리고 그들의 진실성을 애굽의 총리에게 입증할 길도 사라지게 돼요. 이 진퇴양난의 상황에서 누군가가 나서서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그죠? 라고 누가 선언을 해야 돼요. 그리고 베냐민의 생명을 책임질 사람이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때 누가 나선 거예요? 루벤이 저요, 저요, 저요 나선 거예요. 아버지, 저 한번 믿어보실래요? 제 두 아들 여기다 맡기고 가겠습니다. 만약 제가 베냐민을 데리고 돌아오지 못하면, 제가 만약에 빈손으로 오면 그때 제 아들 죽이셔도 됩니다. 예. 진짜 죽이라는 얘기예요? 그거 아니잖아요. 이 말이 진짜 의미가 뭐예요? 제가 제 목숨을 걸고 제가 죽을지언정 베냐민은 반드시 살려서 아버지께로 제가 돌려보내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베냐민의 생명에 대한 장엄한 책임감의 표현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인지 우리가 한번 더 생각을 해봐야 돼요. 한 단계 더 들어가 봐야 돼요. 이게 왜 이렇게 놀라운 이야기가 되냐면, 지금 이 형제들은요, 배다른 어머니가 네 명이나 되는 굉장히 복잡한 가정입니다. 생긴 모습이 너무나 달라요. 이집트 총리가 너희가 어떻게 형제냐라고 의심할 정도가 되는 거죠. 모든 사람들이 의심할 정도로 생김새가 다 제각각이에요. 네 명의 어머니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들에게 주어진 어떤 그래 그 환경은 뭐가 되냐면 서로를 향한 사랑이 없어요. 내가 봐도 내 형제 아닌 것 같거든요. <laughs> 생긴 게 너무 틀려가지고 시기심만 가득했고, 그 시기심 때문에 어떻게까지 했어요? 야, 저 동생 죽여도 상관없어. 뭐 까짓것 뭐, 어? 나랑 생긴 것도 틀리고 엄마도 틀린데 뭐 죽여버리지 뭐, 그죠? 동생을 죽이려까지 했던 관계가 완전히 파탄낸 상태였습니다. 우리는 이걸 뭐라고 그래요? 콩가루 집안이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이 고난이, 이 기근이 그들에게 새로운 분위기를 만들어줘요. 놀라운 선물을 가져다 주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에요? 형제애가 살아나는 기적이에요. 다른 형제를 살리기 위해서, 내 동생을 지키기 위해서 내 목숨과 내 자식을 대신 죽음의 자리에 몰아넣을 만큼 엄청난 책임감을 발휘하고 있는 겁니다. 더구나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를 더 놀라게 하는 건 뭐냐? 이 말을 지금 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냐는 거예요. 누구라고요? 루벤입니다. 루벤이라는 사람은 원래 얼마나 영적으로 어두운 존재인지 모릅니다. 속된 말로 뭐라고 하냐면 루벤 같은 사람 우리는 페류나라고 이야기를 해요. 페류나. 루벤이 원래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너무나 멀리 떠나가지고 자기 아버지의 아내이자 자신의 서모인 빌하와 동침을 해버렸어요. 예. 그 정도로 입에 담기조차 부끄러운 죄를 지어서 아버지께로부터 저주를 받았던 아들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동생 요셉이 죽임당할 위기에 처했을 때 장자인데 동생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말로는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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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결정적인 순간에 자리를 비우고 동생이 팔려가게 만들었고, 나중에는 아버지를 속여야 되잖아요. 아버지를 속이는 그 요셉의 옷에 짐승의 피를 묻혀가지고 아버지를 속이는 그 끔찍한 거짓말 앞에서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침묵을 하더라는 거예요. 침묵으로 그 죄를 묵인했던 비겁하고 원래는 무책임한 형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그 르우벤이, 그 패륜하였던 르우벤이, 그 무책임의 대명사였던 르우벤이 오늘 아버지 앞에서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내 자식을 희생해서라도 베냐민을 지키겠습니다. 제가 목숨을 걸고 아버지의 마음을 제가 위로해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과거에 동생 하나의 목숨도 책임지지 못했던, 방관했던 그가 이제는 다른 동생의 목숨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걸겠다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이기심과 죄책감의 껍질을 깨고 희생적인 책임감의 사람으로 완전히 다시 태어나는 순간입니다. 무엇이 이토록 무책임했던 사람을 이토록 책임감의 사람으로 변화시켰을까요? 뭐예요? 고난, 기근. 이거예요. 예. 온 가족이 굶어 죽을지도 모른다는 극심한 고난이 그의 영혼을 흔들어 깨운 거예요. 야, 일어나, 일어나! 네가 책임져야 돼. 흔들어 깨운 거예요. 고난이라는 용광로가 그의 내면에 있던 이기심의 찌꺼기를 다 태워버리고 마침내 책임감이라는 정금 같은, 순금 같은 믿음의 인격으로 나타난 거예요. 작가 멘컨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책임감이 마음을 괴롭힐지는 몰라도 그 마음은 또 비범한 일을 가능케 한다. 그러니까 책임감을 느끼는 것은, 특히 고난 속에서 누군가를 위해 책임을 지는 것은 즐거운 일이에요? 괴로운 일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고통스럽고 괴로운 책임감이 평범한 한 인간을 비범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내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 사람의 탐욕이요, 공동체 전체를 위험으로 빠뜨릴 수 있어요. 한 지도자의 잘못된 판단이 나라 전체를 기근으로 몰아넣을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이기적인 행동이 가정과 사회라는 배에 구멍을 내고 결국 모두가 함께 침몰하는 고통을 겪을 수 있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그 절망의 현장 속에서 누군가 책임을 지고 다른 생명을 위해 자신을 내어줄 때 거기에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거기에 인간 영혼의 고결함이 회복된 기적의 역사가 그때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르우벤의 이 희생적인 선언과 희생은요, 사실 더 위대하고 근원적인 하나님의 아름다운 구원 이야기의 그림자에 불과할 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욥기 삼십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증언하게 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사 그를 건져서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라. 내가 대속물을 얻었다 하시리라. 여기 보시면 이제 구덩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단순히 땅에 파인 구덩이가 아닙니다. 이것은 죄로 인해서 우리가 마땅히 가야 할 죽음과 심판, 하나님과 영원한 단절을 의미하는 절망의 장소, 그런 구덩이로 생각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구덩이로 떨어지는 그 한 사람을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면서 이렇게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를 어떻게 해라? 건져내라. 왜냐하면 내가 대속물을 얻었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대속물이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 값을 대신 치르는 희생 제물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받아야 할 죄의 형벌을 대신 감당할 존재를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셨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생물, 그 대속물은 누가 돼요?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그냥 눈 감아주실 수 없으시다라는 거죠. 왜요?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의 값은 반드시 치러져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가장 고통스러운 방법이면서 가장 사랑이 많은 방법을 선택하시게 됩니다. 바로 당신의 아들을 우리가 갚아야 할 죄의 값을 치르는 대속물로 내어주시는 것이 됩니다. 이 진리를 사도 바울은 이렇게 우리 가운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악 가득한 세상에서 건져내시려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려고 스스로 기꺼이 자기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인데 그냥 사랑이 아닙니다. 책임지시는 사랑이에요. 사랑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책임에 따르는 수고까지 같이 따라오는 게 사랑이에요. 옆에 분들에게 뭐 사랑합니다 이야기해놓고 아무런 행동이나 책임감이나 수고가 없으면 그건 거짓말이에요. 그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책임감 있는 사랑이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절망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내가 책임지겠다 하시면서 친히 십자가를 지신 궁극적이고 완전한 사랑을 우리 가운데 행하셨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결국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던져지는 하나의 질문으로 모아지게 됩니다. 우리에게 닥쳐오는 개인적인 고난과 우리 시대의 기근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냐라는 질문이 우리 가운데 생기게 돼요. 야곱처럼 주저앉아가지고 모든 것이 나를 대적한다고 환경만 탓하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아니면 그 고난을 통해서 나를 빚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빚이, 어, 신뢰하시면서 르우벤처럼 일어나서 가정과 교회와 이 시대를 향한 거룩한 책임감을 선포하시겠습니까? 선택의 영역이에요. 왜요? 하나님께서는 이미 책임감 있는 사랑을 우리 가운데 선포하셨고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 사랑을 입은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선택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질문 앞에서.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수년째 자살률 일 위입니다. 너무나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하루 평균 몇 명이 자살할 것 같으세요? 원래는 이게 이, 삼 년 전만 해도 삼십오 명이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통계치로 들어오면서 사십 명으로 더 늘었어요. 스스로 생명을 하루에 사십 명씩. 어마어마한 숫자죠. 예. 그런데 더 심각하고 마음 아픈 것은 뭐냐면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두 배가 넘게 육십오 세 이상 되는 노인층이 자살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 도대체 왜 이렇게 잘 사는 나라에서 이런 비극이 일어나게 되는 걸까요? 그 이유가 뭐냐를 조사해 보니까 노인들은 너무 외롭고 미안하고 자식들의 짐이 되기 싫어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고 해요. 우리 어르신들을 평생 자신을 위해 재산을 모을 기회가 없었던 분들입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laughs> 자식들 위해서 학비 다 대고 또 시집장가 갈 때 모든 거 다 마련해 주느라고 정작 자신들의 노후 대책을 준비할 여유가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너무나 외로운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뭐예요? 자식들에게 부담될까 봐 평생들 자식들에게 다 내어주고 부담될까 봐 그 부담감이 뭐예요? 내게 죄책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자식들 편하게 해주려고 스스로 목숨을 끊어버리는 거죠. 여러분, 이 엄청난 비극이 세계를 움직이는 이 나라에서 계속 진행되는데 이거 누가 책임지는 거예요? 복지를 베풀면 우리나라가 망합니까? 생명을 살리는 일인데 책임을 지는 성숙한 영성을 지는 사람들이 도대체 누구냐는 거예요. 죽음의 길에서 그들을 건지고 보호하고 그들의 외로움을 달래주고 따뜻한 쉼의 공간이 되어주고 우리가 책임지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어디 갔을까요? 그런 교회가 어디 갔을까요? 보편적 복지를 하면 나라가 가난해지면 큰일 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정도의 축복밖에 안 주셨습니까?
더군다나 이 시대의 많은 젊은이들이 죄악 가운데 인생을 탕진하고 그렇게 악 가운데 죽어갈 때 그 죄에 대한 책임을 누가 대신 집니까? 누가 대속하냐는 거예요. 안타깝게도 오늘날 한국교회가 그 책임감을 잃어버렸습니다. 어떤 메시지를 선포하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저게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인가? 저게 하나님의 말씀인가? 저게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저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야? 죄인들을 향해서 손가락질만 하고 이 민족의 아픔과 죄에 대해서 정죄만 하지, 대속의 죽음을 당하신 아버지의 뜻을 따라 대신 죽으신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가는 사람을 보기가 힘들어요. 우리만 잘 살면 되고 내 자식들만 기도해서 잘 되면 되고, 그런 이기적인 신앙에 머물러 있는 것은 아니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관중석에 앉아서 세상의 아픔을 그저 구경만 하는 신앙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우리는 관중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고 계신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이 시대의 영적인 루벤으로 일어나라고, 이 시대의 아픔을 책임지는 교회로 바르게 서라고 우리를 부르시고 이 시대의 교회들을 부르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깊이 깨닫고 이기적인 신앙의 껍질을 깨뜨리고 일어나서 이 시대의 아픔을 끌어안고 절망의 한복판에서 소망의 노래를 부르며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책임지신 그리스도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그리고 온 세상 가운데 보여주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그런 세종의 모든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